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란 따라란. 자, 일단 자, 일단은 이렇게 예쁜, 아이고 구독 고맙습니다.
어쩌다 수족관님 구독 감사합니다.
짜잔! 자, 예쁜 오딘, 오딘 색종이가 들어있어요. 이걸로 비행기를 접으면 멀리 날아갈 것 같아요. 오딘 로고가 박힌 오딘 색종이. 쿠폰? 조용히 해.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뭐가 들어있냐면 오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짜잔, 달력. 아, 이거 플래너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플래너. 그냥 다이어리예요. 앞에 이렇게 날짜를 기입하는 칸이 있고 매일매일 이렇게 메모할 수 있는 노트. 아, 리세 플랜을 짜라는 건가? 아차차. 자, 쿠폰 조용히 해. 자, 그 다음에 오! 파, 파커라고 적혀있어요. 이것은 볼펜! 아, 이게 무슨 브랜드 이름인가봐요. 자, 이걸로 오, 리세 플랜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고급진 검정색.
찌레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이렇게 블랙 펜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예쁘죠? 요즘 누가 펜을 쓰냐, 키보드로 하지 이러시네. 저는 펜 쓰거든요. 자, 이건 텀블러인데, 자, 텀블러. 오, 깔끔해요. 지구온난화 정책에 따라. 오, 블랙 텀블러. 예뻐요, 예뻐요. 블랙. 내 심장의 색깔은 블랙. 바로 그 블랙 텀블러. 자, 아무튼 자, 이렇게 텀블러. 저건 가지고 다니면 오딘 유저인 거 들킨다고? 왜? 부끄러워요? 전반적으로 black and white 되게 깔끔해요. 오. 자, 이번에는 달력. 아씨. 자, 오, 달력. 오, 예쁘다. 와, 이것 봐. 앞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진짜 깔끔하죠? 그냥 심플. 미쳤다. 아닌데 Shield Maiden이라고 적혀있네. 그 다음에 이건 추석. 어, 예뻐. 이거는 여름 비키니 그거다. 그때 그거. Wow. Priest 이 주년. 유월에는 바로바로 오딘 이 주년이 있죠. 짜잔. 아, 내 전설 티셔츠 선물 받았어. 그 다음에 오월. 어, 사랑, 가족. 사월, 워리어. 워리어. 어, 로그. 여기는 로그. 어, 예쁘다. 오, 해피 발렌타인.
자고로 달력이면 당구장 달력 마냥 훌러덩하고 있어야지. 꼼꼼하게 다 입혀놨네 태.
이월에는 다정 생일 있죠? 제 생일을 축하하면서 이렇게, 이게 난가? <laughs> 오, 일월은 요렇게 해를 바라보고 있는 용사들. 자, 요런 달력이 들어있었습니다. 오, 좋아요. 구성품은 이렇고, 이렇게 오딘 달력. 제가 너무 가지고 싶지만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제가 한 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할게요. 아! 쿠폰!
자, 쿠폰은 오딘의 스페셜 쿠폰. 아, 이거 진짜 예뻐. 스페셜 쿠폰에 근데 왜 소서리스가 그려져 있지? 마치 주인공인 것처럼. 아차차. 자, 쿠폰은 뭔 쿠폰이냐면 신성의 소환권 총 삼십삼 회권. 저거지? 에라이 이러네. 어? 그럼 나 가져? 음, 이것까지 드릴게요. 너 해 이러네. 정말? 아니야, 내가 여러분 드릴게. 난 여러분들한테 받은 게 많으니까. 아, 담요도 있어요. 아하, 오딘 담요까지 들어있어요. 지난번에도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드렸었는데 이번에 또 그 오딘 담요. 이렇게 오딘 담요까지 해가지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쿠폰은 긁어서 손 빠른 사람 당첨하는 걸로 하자고? 오! 재밌겠는데? 착불이냐고요? 아니, 뭘 착불이야. 제가 다 이거 부담해서 드리죠. 이거 제 거하고 시봉이가 그때 와가지고 시봉이도 지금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두 상자, 두 상자 보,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그날 즉석해가지고 어, 럭키 드로우 해가지고 모든 어, 사람들이 다 받아갔어, 선물. 아, 시봉이 거 뽑힌 사람은 시봉이의 엉땀이 스며든 방석까지 보내준다고 합니다. 그 오딘 파랑색 방석이 있었는데 그것도 줬거든? 나는 그거 못 받았네. 채팅창 쪽집게로 할까? 아, 그럴까? 멘트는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채팅 치시면 돼요. 다정이의 주옥 같은 시그니처 멘트가 있죠, 여러분. 바로 뭐죠? 뭡니까? 자, 바로 뭘 본주님 죄송합니다요. 자, 여러분 추첨해서 한 분, 여기에 찍힌 한 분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빠르다 빠르다. 이 정도에 하면 한 명 끌 적히겠지? 자, 제가 쓰리, 투, 원 하면은 캡처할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방법 아시죠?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자, 제가 쓰리, 투, 원 하고 나서 여러분들과 제가 delay가 있어요. 보니까 방송 delay가 한 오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마음속으로 오 초를 세고 프린트 스크린샷을 탁 누를게요. 알겠죠? 쓰리, 투, 원 가자! <laughs> 누굴까? 눌렀어, 눌렀어! 이미, 이미 눌렀어. 한 명, 한 명. 자, 과연 누가 당첨됐을 것인가? 오! 자, 당첨되신 분은 바로바로 짜잔! 독도는 우리 땅님입니다. 독도는 우리 땅. 이거는 제 거였고요. 쿠폰까지 넣어서 제 거랑 같이 드릴 거고, 두 번째, 시봉이의 엉땀이 스며든, 아이, 구독 감사합니다.
김씨씨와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엉땀이 스며든 방석과 함께 시봉이 거를 드릴 겁니다. 자, 시봉이 거 보내줄 건데 엉땀 좋아 이러네.
자, 갑니다. 손절이니? 십 원이니? 어, 제 매니저죠. 제 채팅 매니저 해주고 있는 저와 이제 오랜 한 이 년 지기가 되어버린 나의 친구, 나의 친구, 너의 친구, 우리의 친구 김시봉, 김시봉, 시봉이니? 쓰리, 투, 원. 야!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오 초 세고 눌렀어. 자, 누가 당첨되었을까요? 한번 볼게요. 오! 루루루루루. 뉴발란스! 아, 뉴발란스님 축하합니다. 이렇게 오늘 굿즈 쿠폰하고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전설 확률. 어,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자, 재합성권 일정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우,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를 맞이해서 전사님들께 큰 기쁨을 드릴 수 있길 바라며 이렇게 지금 사전 안내가 나왔거든요. 자, 오딘의 아바타 쿠폰. 한복 되게 예쁘다. 이번 설날 때 기대해봐도 되겠는데 너무 예쁘다. 자, 오딘의 복구 쿠폰 획득 방법은 십팔 일 업데이트 완료 후 출석 이벤트를 통해서 출석 기반 이벤트를 통해 획득할 수가 있고, 오, 아바타 재합성권이에요, 여러분. 영웅에서 신화 등급의 아바타 합성을 재도전할 수 있는 쿠폰. 재도전 기간이 제일 중요하죠. 오, 오, 여러분 기간 일월 십오일까지, 칠월 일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의 업적을 가지고 재도전권을 준다고 해요. 재합성권은 횟수는 안 올라갈걸요. 사용하지 않을 못하는 것들은 플롱키로 바꿔줍니다. 와, 와, 이거 대박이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재합성권 업적 횟수 안 올라가죠? 어, 안 올라간대. 자, 아무튼 여러분 재합성권 나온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